자, 그럼 이번 차트의 주인공, 국제적으로 어마어마한 팬 거느리고 있는 분들입니다. 이번 차트의 주인공은 전 세계 소녀들 마음 훔친 것도 모자라서 아, 운다 울어.
아유, 우세요. 너무 좋대.
미국 로얄 패밀리의 마음도 사로잡은 분들입니다.
오, 트럼프가 아니에요?
아, 이거 유명하죠. 이거 유명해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청와대에서 팬미팅 아닌 팬미팅한 이분들. 한국을 빛낸 남자 아이돌 4위는 엑소입니다.
그들이 온다.
맞다.
2012년 데뷔한 엑소. 엑소플래닛에서 지구에 온 지 얼마 안 되는 바람에 잠깐의 적응 기간은 거쳐야 했지만 2013년 정규 1집 늑대와 미녀를 발표하면서 첫 1위를 차지합니다.
너무 좋았죠.
오늘의 영광의 1위는
지금까지 음악방송 1위 횟수만 총 103회입니다. 정상 자리에서 내려온 적이 없어요.
와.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최고죠, 이거. 전설의 시작은 으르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초메가 히트곡이 발표되면서 2013년은 그야말로 엑소의 해였습니다.
다 따라했죠. 진짜 대박이었죠.
한국은 좁다. 해외 정복하기 위해 떠난 엑소. 홍콩을 시작으로 17개 도시 32만 명을 동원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월드투어 중 일본에선 최단 기간으로 도쿄돔에 입성한 해외 가수라는 타이틀을 달고 14만 명의 팬들과 함께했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다.
14만 명.
이 놀라운 기록 일본에서도 크게 다룹니다. 아시아는 순식간에 제패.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수 없죠. 아시아를 넘어 북미 월드 투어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 영향력 느껴지시나요?
와, 함성.
2014년 빌보드 선정 주목해야 할 아티스트에도 아시아 가수로는 유일하게 이름을 올립니다. 빌보드가 주목할 수밖에 없네요. 이렇게 모두 엑소의 춤과 노래를 따라하고 싶어 하니까요.
이제 다양한 나라가.
엄청난 인기만큼 전 세계에서 엑소 커버 댄스 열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전 세계에서 다 했네.
이번엔 어딘가요? 엑소를 특별히 초청한 이곳 두바이입니다.
바이.
두바이몰 분수쇼에 엑소 노래가 선정됐다는 소식에 온 것인데요.
와우.
이 분수쇼는 세계 3대 분수쇼로 불리며 한국 대중가수의 음악이 주제곡으로 선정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와.
엑소의 파워가 두바이에 울려 퍼지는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두바이에서 엑소를 만날 수 있는 곳이 또 있는데요.
와, 저기 뭐야?
오. 와!
와.
세계 최고층 건물인 부르즈 칼리파 외벽 전체 엑소의 얼굴이 꽉 장식됩니다. 그동안 사우디아라비아 왕가의 사람으로만 장식됐던 외벽에 왕가 이외의 사람은 엑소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멋있다, 이거 진짜.
스호.
LED로 한 번 더.
세계적 인기를 통해 한국을 알린 엑소, 나라에서 인정받으며 국무총리상을 수상합니다.
네, K-팝뿐만 아니라 한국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가수 엑소가 되도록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ave you ever slept? I've never. Have you ever been to a restaurant?
자랑스러운 외모만큼 자랑스러운 영향력, 대한민국의 얼굴 관광 홍보대사가 됩니다.
Have you ever enjoyed nature? Have you ever?
와, 이거 진짜 대표하는 사람들만 하는 건데.
그렇죠. 그리고 국가픽 엑소를 만나기 위해 엄청난 팬이 한국을 방문하는데요. 그 팬들이 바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이방카 보좌관입니다.
Long time.
Long time? 오랜만이요? 초면이 아니신가 봐요.
Games here in South Korea with EXO.
사실 평창올림픽 폐회식 때 이미 만난 사이라고 하는데요. 이방카님의 특별 부탁이었다고 합니다. 첫째 딸이 엑소 팬이라 함께 팬이 됐다는 이방카님.
어머.
귀여워요.
뽀글뽀글.
귀여워.
코코밥이죠. 딸을 위해 사인 CD까지 알뜰하게 챙겼다고 합니다.
와.
게다가 셀카까지. 딸은 핑계고 이방카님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국가픽 한국 대표 얼굴로 열일 부탁드립니다. 한국을 빛낸 남자 아이돌 4위는 엑소였습니다.
We are K-pop Mnet.